치주염의 경우 심하면 치아를 완전히 상실할 수도 있다는데요.
아시겠죠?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한 칫솔질법을 설명드릴게요. 치아 장축 요 선을 기준으로 45도 각도로 갔다가 이렇게 들어가는 데까지 넣고 가볍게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마사지 하듯이.
단 수연 씨처럼 치주 질환이 심각한 경우 하루 한 번 양치로 충분하다고요. 치료 어떠셨어요?
이렇게 해주시면서
많은 걸 알게 돼가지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 열심히 해보려고요.
며칠 후 다시 찾은 수연 씨는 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치주질환 개선을 위해 생활 습관부터 개선하고 있다는 그녀. 그녀의 첫 번째 변화, 구강 건강을 해치는 당분이 많은 음식을 과감히 끊겠다는 건데요.
당분이 많은 간식을 섭취하시고 칫솔질을 바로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칫솔질이 용이하지 않다면 생수 등을 이용해서 입안을 깨끗이 가글 함으로 인해서 입안의 당분 농도를 낮춰주는 길이 치아와 잇몸 건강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단 음식을 대신할 건강한 식단, 구강 건강을 되찾기 위한 수연 씨의 선택은 적상추. 구강 세균을 억제하는 퀘르세틴이 풍부해 치주 질환에 효과적이라고요. 자, 여기에 플라그 제거에 좋은 사과와 함께 버무리면 초간단 샐러드 완성! 끝이 아닙니다. 항염 성분이 풍부한 생강은 치주염 완화에 도움을 주는데요. 생강가루와 미숫가루가 만난 주스까지 구강 건강식단이 완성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은 물론 모녀의 구강 건강을 책임질 한 끼네요. 주희야, 어때? 맛있니?
미숫가루가 제일 맛있었어요.
주희야, 양치하자.
네.
병원에서 배운 대로 양치도 열심히 한다는 수연 씨. 위에서 아래로 마사지 양치법이 도움이 된다고요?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양치를 하니까 한결 편해지고 이제 피도 덜 나는 것 같아요.
양치를 대신할 비밀 병기도 있었으니
잇몸 기능성 가글이에요.
구강 건강을 위한 수연 씨의 마지막 변화, 치주 질환을 예방하고 잇몸의 물리적 손상을 막기 위해 사용하는 잇몸 기능성 가글인데요. 치주 질환의 원인균인 진지발리스균을 없애고 뛰어난 항염 효과로 구강 건강을 돕는다고요.